여러분, 이 시대는 기다릴 여유를 주지 않습니다. 기다리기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무엇이든 지금 바로 결과물을 얻기를 원합니다. 잠들기 전에 핸드폰으로 주문한 상품이, 상품이 자고 일어나면 문 앞에 현관에 놓여 있기를 바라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궁금한 것이 있으면 고민하고 또 찾아가는 그 과정을 겪지 않고 싶습니다. 그래서 궁금한 것이 있으면 바로 핸드폰을 열어 어디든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답을 쉽게 얻을 수 있는 그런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답을 얻기 위하여 고민하고 또 찾아가는 이런 과정을 거부합니다. 지금 즉시 당장 답을 얻기 원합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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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기를 좋아합니다. 물론 이 빨리빨리를 좋아하는 우리 한국 사람들의 특성이 좋은 점도 있지요. 장점도 있습니다. 관공서의 빠른 처리, 그리고 주문한 상품의 배송 과정까지도 다 볼 수 있는 앱들도 있고 좋은 점들도 많이 있고 편리한 점들도 많이 있습니다. 인터넷 속도도 빠르고 참 살기 좋습니다. 이와 같이 빠른 것에 익숙해져 있는 시대에 우리는 기다릴 줄도 아는 신앙의 여유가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휴가 기간에도 빡빡하게 이렇게 시간 시간 계획을 세워 바쁘게 돌아다니는 휴가도 좋겠지만 여유를 가지고 생각하며 우리 주님을 생각하며 예수님을 바라보며 여유 있는 시간을 갖는 것도 참 좋겠습니다. 바쁘게 다니는 것도 좋지만 여유롭게 기도원에 잠깐 들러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영혼을 충전하는 시간입니다. 예수님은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우리 한번 화면을 한번 보시죠. 첫 번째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기까지 기다리셨습니다. 우리가 바쁘게 살아가는 이 시대 가운데, 기다리지 못하는 이 시대 가운데 예수님을 한번 바라보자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 봤더니 예수님은 기다리는 분이셨어요. 예수님의 삶 전체가 기다리신 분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말씀을 같이 나눴는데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기까지 기다리셨습니다. 예수님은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같이 한번 찾아봅시다. 우리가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성경책을 펼쳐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설교 주제가 기다림이기 때문에 천천히 찾으셔도 됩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하시고. 아멘. 저를 보시죠. 아담이 범죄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시고 이어서 뱀에게 말씀하십니다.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자의 후손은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이미 하나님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말씀해 주셨어요. 이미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사탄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한 그 직후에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주시기로 약속하시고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이 하나님을 떠난 후에 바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기로 계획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마침내 이 땅에 오시는데 언제 오십니까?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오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도 같이 한번 찾아봅시다. 창세기는 구약성경 가장 먼저 있는 성경책이고 마태복음은 신약성경 가장 처음에 나와 있는 성경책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이 구약에 말씀하신 대로 처음 말씀인 창세기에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한번 성경을 이렇게 한번 보시죠. 우리가 찾아본 대로 이 구약 성경 창세기 말씀과 이 마태복음 말씀 사이에 이만큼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이렇게 두꺼운 성경책이 이만큼 두꺼운데 그 중에 대부분의 두께를 차지하는 이만큼의 시간 동안 예수님은 기다리신 거예요.
이 땅에 오시기까지 이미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기로 약속하신 이후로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의 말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까지 예수님은 이만큼이나 기다리셨습니다. 제가 화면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그리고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을 바로 보여드릴 수 있지만 오늘 말씀의 주제가 기다림인 만큼 직접 우리가 찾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방송부에 화면에 띄워주지 마시기를 오히려 부탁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아담 때로부터 마태복음 일 장 일 절까지 기다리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두 번째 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서른이 되시기까지 기다리셨습니다. 누가, 누가복음 삼 장 이십삼 절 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삼십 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예수님은 창세 전부터, 태초부터 계신 분이에요. 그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겸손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기까지 기다리셨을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아기 예수님으로, 아기로 태어나셔서 삼십 세까지 그 모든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시기까지 기다리셨어요. 예수님은 기다리셨습니다. 창세기 십오 절 말씀대로 예수님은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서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셨는데 그때까지 기다리셨습니다. 예수님이 아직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요한복음 이 장에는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가 나옵니다. 갈릴리 가나에 혼례잔치가 있어 예수님과 제자들이 청함을 받았습니다. 그때 마침 결혼식에 포도주가 딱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포도주가 떨어졌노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때 예수님께서 어머니에게 어머니, 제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습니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하고 예수님께서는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을 기다리고 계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 말씀입니다. 우리 세 번째, 예수님의 삶 가운데 계속 기다리신, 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덤에서 기다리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육 절인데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마지막 절 그리고 이십팔 장 첫 절, 이 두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십칠 장 육십육 절입니다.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후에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장사 지내셨어요. 그래서 무덤 안으로 장사 지내셔서 무덤에 계신 거예요. 그런데 로마 병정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다 인봉하고 그 앞을 지켰습니다. 시체를 누가 가져갈까봐 단단히 인봉하고 그 앞에 로마 군인들이 지켰어요. 삼 일간 예수님은 죽은 그 몸으로 죽으신 상태로 무덤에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어 삼 일 이후에 안식일이 지나고 안식 후 첫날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 보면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그 무덤이 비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에 갔는데 무덤은 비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삼 일 동안 죽음에서 기다리셨습니다. 시편 십육 편 십 절 십일 절 말씀에 다윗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미 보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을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예수님의 부활을 이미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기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불렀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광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 내용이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일 절 베드로의 설교에 나옵니다. 베드로가 복음을 전한 당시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베드로가 성도들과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할 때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방언을 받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방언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주위에 예루살렘의 각 나라에서 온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본 거예요. 전혀 자기 나라 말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자기 나라 말의 언어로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 그래서 소문이 나서 그 시간에 예루살렘에 있는 수많은 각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그 주변으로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 모인 수많은 사람들을 보고 베드로가 많은 사도들과 성도들과 그 앞에 나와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 복음을 전하는데 그 복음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이 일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일어난 것입니다. 예수님 믿으면 능력 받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다윗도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시편 십육 편 십 절에 다윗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부르며 찬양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능력을 받습니다 하고 설교한 거예요. 복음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계속 기다리셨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말씀 한 말씀으로 무엇이든 다 하실 수 있으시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기다리셨습니다. 네 번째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의 마음 앞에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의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지금 문 밖에 서서 두드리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화면을 한번 보시죠. 오늘 본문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을 그림으로 잘 표현한 분이 계셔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천팔백오십삼 년 영국의 화가 윌리엄 홀만 헌트가 그린 세상의 빛이라는 그림입니다. 잘 보이십니까? 네. 한번 보시죠. 자세히 한번 봐보십시오. 네. 저는 이 그림을 통해 오늘 소망을 봤어요. 네. 그래서 한번 자세히 한번 봐보세요. 우리 교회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면 큰 그림, 이 화면으로 여러분들께 또 이렇게 화면으로 보여드릴 날이 올 줄 믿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작은 화면으로 한번 보시죠. 한밤중에 예수님이 문 앞에 등불을 들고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문을 잘 보십시오. 문은 단단히 잠겨져 있고 문 빗장과 못은 녹슬어 있습니다. 문에는 담쟁이 덩굴, 이 덩굴로 뒤덮여 있습니다. 문이 한 번도 열린 적이 없는 굳게 닫혀 있는 문입니다. 문지방에는 드나든 사람이 한 명도 없었기 때문에 가시덤불과 잡초들로 우거져 있습니다. 굳게 닫혀 있는 문, 어디겠습니까? 우리의 마음 문입니다.
예수님은 굳게 닫혀있는 우리 마음, 한 번도 열린 적이 없는 외로운 마음 앞에서 문을 두드리며 지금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집을 설계한 분입니다. 이 집의 소유주입니다. 집은 우리 마음이죠. 우리의 몸입니다. 예수님은 그의 피로 우리 몸을 값지게 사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주 중에 영점의 가치라는 책을 읽었어요. 이 책을 지은 저자는 하근수 목사님이라는 분인데 이 책에는 이 목사님의 어린 시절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하근수 목사님의 부모님은 천구백오십일 년 일사후퇴 때 황해도에서 피난 나오셨는데 안면도에 자리를 잡으셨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피난 나와서 그냥 옷가지와 그냥 뭐 짐이 뭐가 있겠습니까? 저희 외할머니도 일사후퇴 때 피난을 나오셨는데 일사후퇴 때 피난 나오셔서 황, 황해도에서 나오셔서 안면도에 자리를 잡으셨다는 거예요. 매우 어려운 시절을, 어린 시절을 보냈는데 하근수 목사님이 중학교 삼 학년 때 아버지가 심하게 다쳐서 어떤 일도 하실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셨대요. 그 자리에 누워 계신 거예요. 그런데 동생이 여섯 명이에요. 목사님 동생이 여섯 명이에요. 목사님이 맏인데. 그래서 어머니와 함께 어렵게 살아야 되는데 마을 사람들이 도와주려고 푸줏간을 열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사님은 푸줏간에, 푸줏간에 일하며 생계를 이어갔다고 합니다. 고등학교에 진학해서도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시-, 시작한 이 푸줏간 일을 계속하는데 어머니와 함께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이제 그 돼지를 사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돼지를 사서 이 자전거에 싣고 오는 거예요. 예, 오는데 학생들이 학교에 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싣고 가다가 이제 부끄러우니까 꼭 그래요. 부끄러우면 이 돼지가 또 가만히 있질 않아요. 그러니까 막 움직여가지고 도랑에 빠져요. 그러면은 도랑에 가서 그 돼지를 안고 그 숨는 거예요. 숨어가지고 이제 부끄러우니까 여학생들 자기 친구들 뭐 다 교복 입고 가니까 부끄러워서 이제 숨어 있는 거예요. 그럼 다 지나가고 난 뒤에 그냥 오물로 다 뒤덮여 있는 그 돼지를 안고 울면서 와가지고 다 해체를 하고 이제 학교에 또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온몸에 피와 오물이 다 묻어 있으니까 학교에 가면은 아무리 지워도 이게 지워지지 않더라는 거예요. 이 냄새가 나고 하니까 친구들이 와서 발로 차면서 심한 말도 하고 이렇게 아주 어려운 어린 시절을 겪은 하근수 목사님의 어린 시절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지내다가 고등학교 친구의 전도로 교회에 나오게 된 거예요. 자기 자신을 영 점짜리 인생, 좋게 말해서 영 점짜리 인생이지 빵 점짜리 인생으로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어렵게 지내던 차에 한 친구의 전도로 교회에 나오게 되었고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가난하고 어머니와 함께 푸죽간을 하느라 배우지도 못하고 나이는 계속 차가는 거예요. 누가 만나주겠냐는 거예요, 자기를. 냄새나고 오물로 항상 뒤덮여있는, 손 끝에는 항상 피와 오물로 덮여있는 자기를 누구도 만나주는 친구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초등학교 선생님과 결혼하게 됩니다. 지금의 사모님이세요. 초등학교 선생님과 결혼하게 되고 결혼한 이후에 신학교에 가세요. 그래서 만학도로 신학을 공부해서 교회를 동탄에 개척했는데 지금 수천 명이 모이는 그런 교회가 되어 동생들도 다 교육시키고 아주 훌륭한 목회를 하고 계십니다. 이 책의 제목이 빵점의 가치예요. 아무것도 없는 사람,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빵점이라는 거예요. 빵점이 예수님을 만나 모든 고난이 소망으로 바뀌게 되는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이 책의 부제, 이 책의 큰 제목은 빵점의 가치인데 그 밑에 작은 글씨로 부제, 이 작은 제목이 또 쓰여져 있는데 이 제목이 저에게 상당한 도전을 주었습니다. 전 성도 백 퍼센트 새벽기도 도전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책의 이 줄거리가 보통 그 내용이 아니라 이 목사님이 어디에서 은혜를 받고 어디에서 복을 받았는지가 다 쓰여져 있는데 그 핵심이 어디냐? 새벽기도라는 거예요. 새벽기도. 그래서 이 교회, 목사님 교회에서는 삼 주간, 일 년에 이십칠 일간 모든 성도 백 퍼센트 다 새벽기도에 도전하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삼십 년쯤 되셨거든요. 개척하신 지 삼십 년째 매해 그 도전을 이어나가고 계세요. 올해도 아마 진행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새벽기도 이름이 새벽기도 총진군이라는 제목이에요. <laughs> 새벽기도 총진군. 그래서 그 기간에는 모든 성도, 새가족에서부터 시작해서 어린아이로부터 어르신에게 모든 성도가 백 퍼센트 다 나오는 거예요. 이십칠 일간 백 퍼센트 나오는 목표가 아니라 모든 성도가 다 나오는 게 목표예요.
지금까지 그 도전을 이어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고 너무 도전이 되어 평소에 존경하던 목사님께 연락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책도 직접 주셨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우리 교회도 하근수 목사님 모시고 간증도 듣고 말씀도 들을 기회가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도 백 퍼센트 새벽 기도에 도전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가 누워 계시니 어머니와 함께 동생 다섯 명, 여섯 명을 먹여 살려야 하는 중학교 삼 학년 소년 가장의 어깨가 얼마나 무거웠겠습니까? 마음을 열고 내 마음 문 앞에 기다리시는 예수님을 영접하니, 내 마음 문을 여니 내 문 앞에 예수님이 기다리고 계셨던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없는데, 나는 너무나도 부족한데, 내 손과 발에는 이 돼지의 오물과 온몸의 피로 다 뒤덮여 있어. 누구도 나와 같이 이야기해주는 사람 한 사람도 없는데 내 앞에 예수님이 기다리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니 빵점짜리, 영 점짜리 인생이 백 점짜리 완벽한 인생으로 바뀌게 되었다는 간증입니다. 여러분, 마음문을 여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면 어떤 고난도, 어떤 실패도, 어떤 어려움도 다 버-, 버티고 이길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우리 마음이 본래 주인을 찾으면 내가 결코 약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길 힘을 우리 주님이 주십니다. 오늘 제가 자꾸 기다리라고 하니 답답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 목사님, 인생 많이 안 살아보셔서 그렇지요. 안 기다려보셨네요. 기다려보면 얼마나 속이 타는데요. 답답합니다. 어렵습니다. 한마디로 속 터집니다. 이 속 터지는 시간을 어떻게 기다릴 수 있겠습니까? 목사님 아직 잘 모르시네요 라고 이야기하실 분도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속 터집니다. 어떻게 기다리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한번 본 거예요. 예수님은 도대체 그 수많은 시간을, 그 수많은 수천 년의 이 시간을 어떻게 기다리셨을까? 지금도, 지금도 이 속 터지는 시간을 어떻게 우리의 문을 두드리고 계실까 하고 예수님을 한번 본 거예요. 한 번도 열리지 않은 문, 그 앞에 등불을 들고 계시며 문을 두드리고 계시, 어떻게 기다리고 계실까? 그 저는 그 기다림의 비결을 그림에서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한번 보시죠. 예수님 확대한 그림 보이십니까? 저는 이 그림에 예수님의 얼굴을 좀 집중해 봤어요. 예수님은 어디를 보고 계신가? 예수님의 시선 보이십니까? 네.
예수님의 시선이 문에 있지 않으세요. 예수님의 시선이 저 위로 향하여 계세요. 이 한 번도 열리지 않는 담쟁이 덩굴이 이렇게 휘감겨 있는 녹슨 이 문을 두드려도 답이 없는, 하나 답이 없는 이 문을 두드리고 계신 이 예수님께서 이 문을 바라보신다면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디를 바라보고 계십니까? 하늘을 우러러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고 계신 거예요. 몸으로는 문을 두드리고 계시지만 모든 시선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계십니다. 바로 여기에 비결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를 바라봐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이 답답한 기다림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어디를 바라보고 기다려야 하겠습니까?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을 바라보자는 거예요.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난 주일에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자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을 바라보자 하는 말씀을 나누는 거예요. 기다릴 수 없는 시대에 우리가 기다려야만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성장 기다려야 되지. 기다려야 돼요. 기도 기다려야 돼요. 응답받기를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려야만 하는 일들이 참 많이 있어요. 갑자기 모든 일들이 이루어진다고 하여 그것이 좋은 일만은 아닙니다. 키가 갑자기 커보세요. 큰일 납니다. 저는 제 고등학교 친구가 백구십사 센티미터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키가 워낙 크다 보니까 허리가 늘 아팠어요. 너무 이렇게 갑자기 크는 것도 부작용이 있다는 거예요. 살도 여러분 너무 갑자기 빼려고 하지 마세요. 한 달에 일 킬로그램 정도가 적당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뱃속에 내장이 자리 잡을 시간이 필요하대요. 안 그러면 면역이 떨어진대요. 천천히 천천히 해야 될 일이 있는 거예요. 이 기다림 어떻게 기다리겠습니까? 나를 향한 기다림도 있지만 가정을 향한 기다림, 배우자를 향한 기다림, 자녀를 향한 기다림, 이 모든 기다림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버틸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사람을 보면 시험 듭니다. 실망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바라보면 기다릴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삼 절에 이어지는 말씀이지요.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참고 기다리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기다리시기를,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